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기 중학교 2학년 과정입니다. 이렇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이제 중학생들한테 설명을 해주는데 학생들이 설명을 해줘도 계속 까먹어요. 그래서 촬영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고등학교에서도 이게 나오죠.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데 고등학생도 다 까먹어. 그래서 또 설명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 순환소수 단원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순환소수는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다. 이게 순환소수 단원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해요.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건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 순환소수 단원에서만 살짝 나오고 그리고 거의 안 나와요. 전혀 안 나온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무한등비수열의 합 단원에서 이 문제가 한 번 더 나오죠. 한 페이지 정도 아주 짧게 나와요. 그러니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은 한편으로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시험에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설명을 하죠. 그리고 간혹 이제 뭐 중학교 3학년 문제나 고등학교 1학년 문제 중에 어쩌다가 한 번씩 순환소수가 섞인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또 이제 순환소수를 또 분수로 못 바꿔가지고 또 이제 헤매는데, 그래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을 이제 설명하려고 합니다. 중학교 과정의 설명과 무한등비수열 단원의 설명 두 가지를 같이 할게요. 자, 근데 이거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공식을 외우지 말고 방법을 익히세요. 자, 얘기해 봅시다. 자, 3 1 3 1 3 1이 반복되죠? 그럼 양변에 100을 곱해요. 100을 곱하면 31.313131이 되죠. 그럼 아래식에서 위식 빼. 그러면 99x는 31 나오고 x는 99분의 31이 나옵니다. 이것을 이제 공식처럼 0.31 이렇게 하면 99, 99분의 31이다 이런 식으로 공식처럼 얘기하는데 학생들이 이 공식을 막 열심히 외워요. 이걸 익히는 게 싫으니까. 근데 강조하는데 이 공식을 외우잖아요. 시간 지나면 까먹어요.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방법을 익히는 거. 양변의 100배에서 소수 부분 없어지게 만들지. 이게 중요한 아이디어예요. 이 방법을 익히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공식을 외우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당연히 시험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계산이 빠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익혀두는 게 좋지만 핵심은 이걸 익혀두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4.191919 양변에 100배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100x는 419.191919가 나오고 아래식에서 20 빼면 99x는 419 빼기 3이다. 일부러 제가 415라고 안 적은 거예요. 그러면 x는 99분의 419 빼기 4가 되고 뭐 결국은 99분의 415가 되긴 하죠. 하지만 지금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 부분은 중요하지 않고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 부분. 이걸 또 이제 공식처럼 쓰면 99, 99분의 419 빼기 4 공식처럼 쓰면 이렇게 돼요. 근데 여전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지만 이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식을 이렇게 변형시켜서 계산하는 게 중요해요. 계속 강조하지만 이 공식 외우잖아요. 시간 지나면 까먹어요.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과정을 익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시간 지나도 안 까먹고 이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거는 0.103030303이니까 여기 0303이 반복되니까 일단 10배를 해주고, 일단 10배를 해주고, 일단 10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식에서 양변에 100배를 해줘요. 그럼 1000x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아래식에서 20 뺍니다. 아래식에서 20 빼면 990x가 1103 빼기 11이 나와요. 그래서 x는 요게 나오죠. 물론 뭐 이거 계산하면 990분의 1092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핵심이 아니라 요게 핵심이에요. 요게 핵심. 그리고 이걸 이제 공식처럼 만들면 990, 990, 990분의 1103 빼기 11이다. 이런 식으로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근데 똑같은 얘기 반복하지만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과정을 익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공식을 외우면 시간 지나면 까먹어요. 이 과정을 익혀야 시간이 지나도 까먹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중학교 과정으로 얘기를 해준 거고, 이제 고등학교 무한등비급수, 무한등비급수, 무한등비수열의 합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무한등비수열의 합으로 설명해 볼게요. 자, 이 값은 어떻게 되냐? 100분의 31 더하기 100의 제곱분의 31 더하기 100의 세제곱분의 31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첫째 항이 100분의 31이고 공비가 100분의 1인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지금 이 공식에 대입한 거예요. 물론 중학생은 이 공식이 뭔지 모르겠지만 고등학생들은 알겠죠. 무한 등비수열의 합을 배운 사람은 알 거예요. 이 공식에 대입한 거예요. 첫째 항이 100분의 31이고 공비가 100분의 1이니까 이 공식에 대입한 거예요. 그리고 분자분모에 100을 곱하면 이거 나오는데 결국은 99분의 31이죠. 결국은 99분의 31. 그래서 무한 등비수열의 합도 결국은 이걸로 귀결돼요.
자, 요거 봅시다. 이거는 4 더하기 100분의 19 더하기 100의 제곱분의 19 더하기 100의 세제곱분의 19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4 더하기 이 부분이 등비수열이죠. 이 앞부분은 등비수열이 아니에요. 근데 이 부분이 등비수열이에요. 지금 이 부분이 등비수열. 그래서 첫째 항이 100분의 19이고 공비가 100분의 1인 무한 등비수열의 합이 돼요. 그래서 분자분모에 100을 곱하면 4 더하기 4 더하기 99분의 19가 나와요. 물론 이걸 계산하면 이거 나옵니다. 이걸 계산하면 이거 나와요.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1.1 더하기 1000분의 03, 일부러 03이라고 적었어요. 3이라고 적는 게 맞는데 자릿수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03이라고 적었어요. 그리고 1000 곱하기 100분의 03, 1000 곱하기 100의 제곱분의 03, 이게 반복되죠. 그래서 첫째 항이, 여기는 일단 그대로 쓰고, 여기는 그대로 쓰고, 이게 첫째 항이 1000분의 03이고 공비가 100분의 1인 무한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그리고 분자분모에 1000을 곱하면, 1000 빼기 10분의 1000 빼기 10분의 03 나오죠. 결국은 이게 이거 나옵니다. 결국은 이게 이게 나와요. 자, 내용 마무리합니다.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거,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는 거, 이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순환소수 단원의 핵심은 순환소수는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다. 이게 핵심이에요. 나는 이걸 학생들한테 엄청 강조합니다. 근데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거, 이거는 그렇게 뒤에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중요하게 다루지도 않아요. 하지만 <laughs> 시험 문제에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가르쳐 주기는 하고, 근데 저희가 이걸 중요하게 다루진 않지만 이거 바꾸는 방법은 기억해 둡시다. 잊지 맙시다. 기억해 두는 방법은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 공식을 외우면 시간 지나면 까먹어. 아, 양변에 100배 있구나. 양변에 1000배 있구나. 이런 식으로 알아두어야 시간이 지나도 안 까먹어요. 그리고 무한등비수열의 합 단원에서도 이게 나오긴 하지만 서술형 주관식으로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무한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분수로 나타내라 이런 식으로 서술형 주관식으로 나타내지 않는 이상은 그냥 중학교 수준으로 푸는 게 뭐 더 빠르기 때문에 그냥 중학교 수준으로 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마칠게요. 지금까지 밝히리였습니다.